안녕하세요. 시골의사 촌닥입니다. 신경과 의사예요. 오늘은 신문기사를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에 올라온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낮에 아파트 벤치에서 음란행위를 한 82세 노인이 주민들 신고로 검거가 됐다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경기도 고양에 있는 아파트 단지의 벤치에서 80대 노인이 동영상을 보면서 자위행위를 했다는 내용이네요. 이 노인은 딸 집에 방문했다가 잠깐 나갔다 오겠다며 외출을 한 이후에 벤치에서 이런 행동을 보이다가 주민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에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경찰 관계자가 경찰서에 종종 접수되는 유형의 공연 음란 범죄 중 하나라고 설명했다는 내용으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댓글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딸네 집 화장실에서 하시지. 그 딸은 얼마나 창피할까. 동네에 보면은 아침부터 노인네들 쭉 몰려 앉아서 지나가는 여자들 대놓고 쳐다보지. 뭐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영감님 참 주책 맞다. 주로 이런 내용들이죠. 물론 치매 환자라고 지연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혹시나 이 노인이 치매를 앓고 있는 환자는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돌보는 환자들 중에서도 비정상적인 성적 행동을 보여서 약물 치료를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런 문제들은 꼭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에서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억장애 같은 다른 치매 증상은 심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조절되지 않는 성적인 행동이라든가 과잉식욕이라든가 폭력성 이런 것들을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치매 환자들에서 흔히 보이는 충동 조절 능력의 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머리 중에서도 특히 앞쪽 머리 전두엽 기능 장애가 있을 때 흔히 나타나게 됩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약물 치료로서 많이 좋아질 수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꼭 치료가 필요하고요. 저는 여기서 사실 약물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것이 보호자의 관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과도한 성욕이나 폭력성은 말할 것도 없이 과도한 식욕 같은 경우도 생각과는 달리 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 환자 중에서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식욕이 조절이 안 되는 분인데 그 뷔페 식당에 가서 너무 눈앞에 보이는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 있어가지고 손으로 허겁지겁 집어 드시다가 식당 측에 의해서 신고를 당하셨던 분도 계십니다. 심지어는 과잉 식욕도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과잉 성욕이라든가 폭력성 등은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갑작스럽게 생길 수 있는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 보호자의 관리가 우선 필요합니다. 그리고 환자가 엉뚱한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약간의 기미라도 보이면은 관심을 다른 쪽으로 돌려주는 이런 노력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환자에 의한 비정상적인 성적인 행동은 요양시설 안에서도 흔히 나타나게 됩니다. 이성의 환자를 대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요양시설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촌닥TV를 요양시설 관계자분들께서 보고 계신다면은 만약에 이런 환자가 있을 때는 동선을 이성과 겹치지 않도록 식사할 때나 놀이할 때 이럴 때 완전히 분리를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 그리고 목욕 관리 같은 것도 할 때 가능하면은 동성의 종사자에 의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불필요한 접촉을 하거나 이럴 때는 그 자리에서 즉시 따끔하게 한 번씩은 주의를 엄격하게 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고양시의 노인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법적인 책임에 대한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 부분은 법이 결정할 부분이고 저는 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노인이 치매 환자라면 이분의 음란 행위에 대한 책임은 상당 부분 보호자에게 있다. 이것은 아이들이 사회적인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책임을 보호자에게 묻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